일단 아이언이 제일 좀 좋을 것 같고요.
네.
어머. 와! Give up 할게요, give up.
네, 두 번째 승리를 제가 가져왔습니다.
네.
자, 네 번째 홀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가 파5 홀이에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대타 찬스 어떻게 한번 써볼까요?
네. 아, 그럼요.
네. <laughs>
아까 전에 임프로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당근마켓이 올라갈 것 같은데 대체. <laughs> 에라이.
어머.
네.
아니겠죠. 에이.
그래서 이번에 대타로 한번 해주시기를. 예.
예, 알겠습니다. 그럼 한번 기대를 해볼까요?
아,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보여주시죠.
자, 물개 박수.
샷!
물개 박수.
아, 진짜 영광이네요. 이런 샷을 보다니.
와, 우리 엄마였으면 좋겠다. <laughs> 아우, 멋져, 멋져. 야, 근데 김태훈 프로님도 레이디에서 치면은
진짜 치시네, 레이디에서.
아, 지금 저희가 240밖에 안 되는데요? 카메라.
보여주세요.
비키세요! <laughs> 위험해요!
나오슈!
아니, 제가 그냥 아이언 칠게요.
프로님, 이렇게 레이디 티에서 쳐보신 적 있으세요?
아, 없는 것 같은데요? 기억이 안 나요, 일단.
어?
아, 프로님.
야, 우리 예능 맞다! 우리 예능 맞구나! 아, 예능꾼들!
허리야. <laughs>
아, 예능 귀신들!
괜찮아.
지났어요?
야, 김프로님!
괜찮아.
에이, 멀리건 드릴게. 진짜 멀리건 쓰시는 거예요?
그럼 대타 두 번 쓰시는 거예요? <laughs>
그렇게 되나? 아니야.
아니죠, 아니죠.
허리 아파.
테이자! 테이자, 테이자!
진짜.
아,
나왔어.
나왔어?
살았다, 살았다.
가시죠!
일단 살았어요. <laughs> 민망해.
아, 근데 프로들이 이미지 이거.
저 카트 타도 되나요?
허리야.
이 정도의 예능을 원한 건 아니었는데. 진짜 프로들도 저런 실수를 하는구나. 두 번씩이나.
시차 적응이 아직 안 되셔서 그래.
그러니까 예능 바보. <laughs> 예능.
이 카트도로 보이세요? 저기 약간 작게 브로콜리 같이 생긴 나무 있잖아요.
트도로? 예.
저기 방향으로 치시면 될 것 같아요.
저기
네, 우측에 공간이 있으니까 이 나무들까지는 괜찮거든요. 초록색 나무 우측까지.
그러니까 요 맨 오른쪽 나무.
네, 거기까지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오른쪽 좀 넓게 보시고. Good shot! Good shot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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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디 있어요?
안 보여요.
프로님 씨? <laughs> 프로님.
<laughs>
프로님. 아니, 두 분 이렇게 공 하나로 이렇게 사이가 좋았다 안 좋았다.
그럼요.
이게 다 김프로님 덕분입니다, 김프로님.
두 분은 지금 거리가 지금 거의 500m 되는데요?
천천히 오세요.
<laughs>
그 공 보신 분 혹시 있으시면 여기로 제보 부탁드립니다.
오, 저 어디야?
왜 미소를 띠면서 말씀하시죠?
아, 그럼 울면서 말해요?
<laughs>
<laughs>
두 번째 거는 튀어서 들어온 것 같았는데. 저보야, 저. <laughs> 이거 뭐 더 칠 거 있나요, 그럼?
저희 기권이에요.
예, 예, 가시죠.
아이, 재밌죠.
이 홀로 희망이 조금 생겼네요.
아, 그럼요.
자, 네 번째 홀은 말을 못하겠어요.
네, <laughs> 저희가 졌습니다. <laughs>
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사건 경위를 말씀해 주시죠.
제가 24시간 동안 앉아있다가 와가지고.
네, 뭐 이런 얘기 길게 해서 뭐합니까? 다음 홀로 가시죠.
예.
예, 가시죠. 자, 저희가 지금 다섯 번째 홀에 도착을 했는데 이번 홀은 뭐 어떤 홀이에요? 어떻게 쳐야 될까요?
예, 굉장히 짧은 홀이에요. 짧은 홀인데 지금 이 산 언덕 때문에 거의 그 홀 자체가 거의 안 보이고 그린만 살짝 보이는데 그린 중앙보다 약간 우측이 좋아요. 왼쪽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.
그린 왼쪽에 벙커 보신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?
<laughs> 나무에 올라가는 거죠?
등산을 했는데요, 등산?
내려오는 건 안 썼는데?
오, good shot!
오,
오, good shot!
오,
야, 그냥.
와, 진짜 나무 넘겼네.
아, 나무 못 맞췄네.
<laughs> 좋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어디 가니? 어디 가니?
괜찮아요. <laughs> 괜찮아요.
벙커 줄 알았어.
자리가 안 좋으면 풀 샷을 안 해도 괜찮아요. 좀 그냥 끊어치는 느낌으로.
네.
오, 붙었다. 아, 아니네.
생크, 생크.
잘 맞은 것 같은데.
벙커, 벙커. 이건 기회야.
근데 원래 골프가 이런 <laughs> 치졸한 운동이었나요? <laughs> 남의 불행을 이렇게 행복해할 수가 있나.
<laughs> 나만 잘 되면 돼요. <laughs>
풀 샷을 하는데 헤드를 좀 넉넉하게 열어야 돼요.
이 정도로 열면 되나요?
연만큼 좀 왼쪽으로 서야 돼요. 왼쪽 겨냥.
아, 네.
심플하게 지금 이를 해놓고 여기를 보고 여기를 때리면 돼요.
네. 네. 여기를
공 보는 게 아니고, 예, 거기를 보고 거기를 때려요.
때릴게요.
예.
연습 스윙은 작게 하고 칠 때는 조금 더 세게 치세요.
그럼 이렇게 하고 칠 때는 퉁, 칠 때는 세게 하고.
네, 네. 작게 하고 칠 때는 네.
소질이 없죠?
<laughs> 아, 제 말이랑 반대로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반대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치시고 싶은 대로.
센가?
Nice on!
오케이!
<laughs>
오호.
괜찮아요.
오!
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? 왜 이래?
오, 나이스.
<laughs>
오!
오케이.
<laughs>
오케이라고요? <laughs>
세게 치라 그랬어야 되는데.
자, 다섯 번째 홀도 저희가 승리를 챙겨봤습니다. <laughs> 네, 우리 다음 홀로 넘어갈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
활짝!
허이짜! 화나신 거 아니죠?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
어떻게 하면 더 잘 맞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잘할 수 있어요.
네, 파3 여섯 번째 홀에 도착을 했고요. 이번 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정민 씨 홀인원 한번 도전해 보셔도 될 것 같은데.
홀인원이요?
<laughs> 같은데요?
뭐 홀인원 하면 내가 오늘 스태프들 회식 쏜다, 내가.
오,
제가 홀인원 열심히 응원해야겠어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박제인데요.
아, 예.
<laughs>
제가 소고기 쏠게요. 예.
아, 여러분 다 들으셨죠?
예.
자. 아, 또 소고기 사주기 싫으셔가지고.
아니에요.
아.
아, 내가 회식을 안 시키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. Good shot.
오,
Good shot.
오,
살짝 오른쪽으로 갔는데?
Nice green.
오, nice
어이, nice on.
와, nice on, nice on.
on.
와.
감사합니다.
이거 제가 안 치면 저희가 이기네요.
<laughs> 왜 이렇게 한숨.
오. 오.
짧나? 간 게 어디야?
Nice, nice.
<laughs> 간 게 어디야? 뭐야?
버디다, 버디!
뭐야?
오, nice par.
이 뭐야 이게?
나파, 나파.
나
Nice par. 아, nice par.
아, 감사합니다.
힘 빠지셨어, 힘 빠지셨어.
의욕상실.
예능이잖아요, 예능.
아닌데요? 우리 골프 프로인데요?
이번에 제가 파를 했어요, 여러분.
오, 나이스 파.
야, 이렇게 치면은.
아, 롱퍼팅 너무 잘해.
아, 이거 스태프들, 잠깐만.
아, 정말요?
매치형 할 때 저랑 비슷한 시절을 가지는 사람을 데리고 온다고 했잖아요.
누구를 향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?
아니, 다! <laughs>
<laughs> 자, 제가 또 앞으로 지금 많은 홀들이 또 남아있으니까 저희가 빨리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.
아, 너무 잘 치는데, 진짜?
아니, 에?
2년 아니죠? 2년 아니죠?
아, 네, 인연이에요.
에이, 거짓말.
다시 시작한 지 2년 아니야?
그러니까 다시 찾아본 지 2년 아니야? 우와! 우와, 나이스 샷! 마크!
마크!
<laughs> 이거.
이 뭐예요?
홀꽃 돌아 나오라.
저예요?
네, 하시면 됩니다.
와!
오, 나이스.